길게는 5시간 정도 촬영을 해요. 많이 걸 때는 15,000? 2만?
15,000.
그냥 하염없이 걸어요, 하루 종일. <laughs> 오, 그거 뭐라 하죠? Какая песня вы слушаете? 와우. <laughs>
머리 뒤로 한번 넘겨볼까요? 아까처럼?
어떻게?
머리를 뒤로 젖히네. <laughs> 이게 머리카락 뒤로 넘기는 게 아니고.
주로 많이 아프신 게 있나요?
한 번씩 종종 쓰셔요.
한번 일자목이나 거북목이 있는지, 혹시 또 오래 앉아 있으면서 골반이 틀어진 거나 그런 건 없는지 보도록 목에서부터 허리 골반까지 엑스레이 쭉 찍어보고 그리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나가시면 엑스레이 안내해 드릴 테니까 찍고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와쏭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쑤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길거리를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무슨 노래를 듣는지
혹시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아니요. 유튜브에 안 올릴게요.
저희 채널은 이제 길거리에 다니시는 분들이 무슨 노래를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서 무슨 노래를 듣고 계세요? 라고 묻는 채널입니다. 도수치료는 처음이에요. 아직 실감이 안 나요. 어떨지 <laughs> 감이 안 잡혀요. 아니요. 잘 안 받아봤어요. 잘 못 참아요. <laughs>
출연하신 거는 처음이에요?
네, 처음이에요. 저희 채널에서도 제가 나온 게 몇 편이 있거든요. 근데 진짜 영상만 봐서는 사람들이 오, 되게 잘한다 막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실제로는 엄청 진짜 찍고 부끄러워하고 한 10번 찍었던 것 같아요.
네, 자리에 앉으시고요. 네, 뭐 정면 사진 봐서는 뭐 이렇게 뭐 심한 게 뭐 어디 뭐 측만증 있거나 그런 거는 아니세요. 그런 거는 아닌데, 네, 일자목이 있으시네요. 네, 원래 정상적으로 목도 이렇게 부드러운 C자형 커브를 그리고 있는 게 정상인데, 고개 숙이는 각도가 커질수록 목뼈에 실리는 하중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목 주변에 있는 이런 근육이, 승모근이나 견갑골, 날개뼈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그만큼 힘을 많이 받으면서 뭉쳐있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주 나타나는 증상들이 뒷목 뻐근함, 어깨 결림, 심한 분들은 이제 후두 쪽으로 해서 두통이나 편두통도 오신다고 그러고요. 손팔이 이유 없이 저린다던가 그런 것들이 있으시고, 이런 C자형 커브가 없어진 일자목이나 거북목이 되다 보면은 자꾸 이렇게 척추 앞쪽으로 힘이 실리면서 디스크를 자꾸 이렇게 뒤로 밀다 보면은 목 디스크도 더 잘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치료하면서 좀 경과를 보도록 하고, 가급적이면은 좀 평상시에 바른 자세로 좀 유지해 주시도록 하세요. 바른 자세라면 거창한 게 아니라 뭐 이렇게 웅크리고 수그리고 이런 자세를 피해 주시고, 똑바로 앉으시고, 예, 그리고 가슴 펴고 그런 자세 유지해 주시고 치료하면서 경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가시면은 치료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지금 전반적으로 일자목 갖고 계신데 보시면 목이 원래는 정상적으로 이렇게 C자형 커브를 갖고 계셔야 돼요.
네.
여기 목이랑 주변 승모근 근육 풀어주시면서 목 쪽으로 교정치료 들어가실 거예요.
근데 뭐라고 불러야 돼?
근데 그냥 이어폰 끼우신 분한테 가요.
좀 무서워 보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되게.
아, 무서운 사람한테 가는 거 좋아해요. <laughs> 되게 반전의 대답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진짜 저 사람 무슨 노래 듣고 있을까 궁금한 분한테 많이 가요. 조금 무서운데 그래도 가요. <laughs>
김혜수님, 안녕하세요. 들어오실까요? 네. 오늘 치료 도와드리게 될 이제 물리치료사 이주원이고요. 혹시 어디가 좀 제일 많이 불편하실까요, 지금?
전체적으로 몸이 좀 쑤시긴 한데 좀 어깨?
특별히 불편하신 데가 있으실까요? 어깨 쪽이요.
어깨랑 약간 골반도 약간 살짝 틀어진 것 같고
네네. 아, 느낌이 좀 드세요? 틀어진 것 같은.
다리를 많이 꼬거든요.
아, 다리 좀 많이 보세요. 자, 우선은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좀 왼쪽으로 좀 쏠려 있는 느낌 좀 보이시죠? 이게 골반이 틀어지게 되면은 다리 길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통 이 다리가 짧아진 쪽 골반이 뒤로 넘어가고 이 반대쪽 골반은 살짝 앞으로 넘어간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허리서부터 지금 약간 처음 시작할 때 오른쪽으로 살짝 꺾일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저희 중심선을 보면은 약간 코가 이제 왼쪽으로 좀 쏠려 있죠. 이게 전체적으로 뭔가 좀 서 계실 때 왼쪽으로 이렇게 쏠려 있으신 거예요.
얼굴 뼈가 쏠린 거예요? 아니면 몸, 얼굴?
머리가 좀 쏠린 거예요.
아, 머리가.
이런 식으로. 네. 골반 쪽, 하지 쪽에서는 오른쪽으로 쏠려 있지만 이 상지에서는 반대로 왼쪽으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중심을 좀 잡으려고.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면 다 앞으로 쏠려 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그냥 걸치고 서 있는 느낌이에요. 근육으로 버티는 게 아니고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 서 있는 느낌이거든요.
<laughs>
앞으로. 네.
근데 여기가 되게 뻣뻣해요.
허리 쪽이.
네, 고관절도 잘 안 돌아가고.
전체적으로는 앞으로 쏠려 있으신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러다 보니까 보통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지면은 다리가 안쪽으로 돌아요. 여기서도 보시면 이 흰 색깔이 원래 이 무릎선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살짝 X다리가 좀 보이시긴 하거든요. 체중이 오른쪽으로 쏠린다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빨간 부분 보시면 이게 압력 분포거든요. 그러니까 이 빨간색일수록 더 세게 눌리는 거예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좀 오른쪽이 조금 더 빨갛게 보이시죠?
네.
이게 왼쪽은 엄지발가락 쪽만 쏠려 있고 약간 이렇게 체중이 오른쪽으로 살짝 쏠려 있으신 거예요.
어떻게 써야 돼요, 그러면?
그러니까 좀 힘을 주면서 서야 되는데 이게 그냥 편하게 힘 빼고 그냥 쭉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부 근육이 좀 많이 약해져 있으면 보통 이렇게 앞으로 많이 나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자세한 거는 좀 이제 저는 한번 테스트하면서 좀 볼 건데, 확실히 서 있을 때 오른쪽 골반이 좀 낮아요. 그러니까 맞춰보면은 약간 이 정도까지는 서 있어야 돼요. 혹시 좀 이상하세요, 느낌?
아니요?
아, 괜찮으세요? 느낌 이상하죠? 힘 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약간 이만큼까지는 올라오셔야 돼요.
오.
목 움직일 때 막 불편하진 않으실까요?
목을 잘 안 움직여요.
아, 목을 잘 안 움직이시고요.
<laughs>
뒤로 넘기실 때 괜찮으세요?
약간 뻐근해요.
어디가 좀 뻐근하세요?
목 뒤?
목 뒤쪽이요? 네, 내려보시고 이번에 고개 왼쪽 본다 생각하시고 한번 돌려볼게요. 네.
아니, 또 맞아요?
기울이실 때 괜찮아요. 보시고 반대쪽도 한번 기울여볼까요? 이때는 괜찮으세요 혹시?
여기가 좀 더 뻐근해요.
근데 오른쪽이 조금 더 잘 돌아가는 느낌 있진 않으세요 혹시?
이쪽으로요? 아니, 이쪽으로요?
오른쪽으로.
어?
잘 모르시겠어요?
<laughs>
제가 자세만 한번 살짝 잡을 거예요.
오.
골반이 좀 뻣뻣하긴 하시네요.
네, 뻣뻣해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다시 고개 뒤로 넘겨볼까요? 혹시 지금도 뻐근하세요?
오, 아니요.
괜찮으시죠?
오.
평소에 좀 구부정한 자세를 조금 많이 하시고 등 쪽에 있는 이제 흉추가 많이 굳어버려요. 제가 목을 뒤로 넘길 때 얘네도 같이 펴줘야 되는데 얘가 구부정하게 있다 보니까 얘가 안 움직이고 이 움직임을 다 목에서 가져가거든요. 그럼 목이 좀 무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좀 목 관절에서 좀 뻐근한 느낌 좀 나실 수 있거든요. 우선은 전체적으로 좀 골반 틀어진 부분이랑 이 목 어깨 쪽 근육들 좀 긴장도 높으신 부분들부터 좀 치료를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으로 서 있냐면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끌고 올라오셔야 돼요, 골반을. 그러니까 이렇게 앞으로 쏠려 있는 걸 골반에 좀 끌고 올라오셔야 돼요. 이만큼 뒤로. 복부 쪽에 살짝 잡아주면서 좀 골반을 살짝 끌고 올라오셔야 돼요. 자, 우선 전체적으로 등 쪽에 있는 근막부터 먼저 좀 푸실 거예요.
<laughs> 네.
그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라는 이제 컨텐츠는 혹시 어떻게 하게 되셨어요?
<laughs> 잠시만요. 그 컨텐츠는 이제 원래 이거 받으면서 하니까 생각이 잘 안 나네요.
네.
<laughs> 잠시만요.
아프진 않으세요?
네. <laughs> 어떻게 시작하게 됐냐면 제가 같이 채널 운영하잖아요. 같이 운영하시는 분이 먼저 같이 하자고 제안을 해주셔서 하게 됐어요.
아, 그 같이 하시는 분 먼저 아이디어.
네, 맞아요.
근데 어쩌다가 같이 하시게 되셨나요?
같이 하게 된 이유는 이제 같이 하시는 분이 대학교 선배인데 저에게 뭔가 좋은 영향력을 많이 줬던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같이 책도 읽고 뭐 영어 공부도 하고 그런 정보를 많이 주면서 좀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관계였다가 제가 이제 해외에서 잠깐 어학연수를 다녀오고 한국에 와서 오랜만에 만났어요. 이제 그러면서 서로 이제 미래에 어떻게 살 건지 얘기를 하다가 제가 나중에 제가 뭐 개인 채널을 할 생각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때 이제 오빠가 그러면 나중에 좋은 컨텐츠 있으면 같이 해볼래? 라고 얘기를 하게 되었고 실제로 며칠 뒤에 바로 연락이 와서 그렇게 같이 시작하게 되었어요.
근데 한번 촬영하시면 몇 시간 정도 촬영하세요?
촬영 시간은 길게는 5시간 정도 촬영을 해요.
계속 서 있지 않으세요?
그래서 조금씩 쉬어가면서 해요. 촬영하다가 조금 그늘 갔다가 촬영하다가 그늘 갔다가. 저 경영학과랑 경제학과요.
아까 두 개
복수 전공했어요.
어학연수 어디로 다녀오셨을까요?
저 러시아요.
러시아요?
<laughs> 네.
러시아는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약간 남들과 다르게 살고 싶어서.
그럼 러시아어도
어우, 네. <laughs> 그것은 뭐지? 그거 뭐라 하죠? 까까야 베스니 위 슬루사했지? 모르겠다.
러시아 사람 아는 사람 있는 방송
아, 잠시만요. <laughs> 아, 모르겠어요. <laughs> 빨리 빠져야겠다. 갔다 온 지 좀 지나가지고 많이 까먹었어요.
좀 많이 굳어 있으세요.
맞아요. 몸이 많이 뻣뻣해요.
아직 그러실 나이는 아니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유튜브 촬영하시면서 낯선 사람들한테 처음에 말 거는 게 되게 힘들지 않으셨어요?
아, 저 그런 거 좋아해요.
아, 좋아하시는 MBTI 혹시 E
<laughs> 맞아요. 약간 새로운 사람들이랑 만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적성에 좀 잘 맞으셨나요?
네, 적성이랑 너무 잘 맞아서 즐겁게 하고 있어요.
유튜브 되게 몇 번 봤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어머, 감사하다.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밖에 <laughs> 생각이 안 나서.
저도 여기 논현 정형외과에서 유튜브로 뵀어요.
<laughs> 정말
<laughs> 실물이 더 멋있으세요.
영혼이 너무 없으신 것 같은데요.
아, 죄송해요. 아니, 지금.
<laughs> 근데 이렇게 촬영하시면서 답변을 좀 잘 해주시나요?
네, 답변 잘해주세요.
정말요?
옛날에는 거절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요즘에는 저희가 판넬을 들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다가가기 전에 판넬을 먼저 한 2, 3초 생각하실 시간을 드려요. 그래서 이걸 보시고 싫어하시는 분들은 바로 지나가셔서 그런 식으로 하고, 만약에 좋아하시는 분은 먼저 엄청 신나게 막 소리 지르시고 와쏭이다 이렇게 반겨주셔서 확실히 그렇게 반응해 주셔서 좋아요.
기억에 남는 건 아니면 가장 인상 깊었던 사람 있을까요, 혹시?
개인적으로 천안에서 촬영을 하러 갔었는데 촬영하러 갔을 때 초등학교 앞에서 촬영을 했었어요.
네.
근데 이제 그때 이제 학생들이 아이들이 저를 보고 되게 반겨줬었는데 그때 저를 위해서 친구 3명이 네일클럽을 따온 거예요, 학교에서. 그리고 저한테 언니 행운만 가득할 거라고 응원한다고 그렇게 응원을 해줬는데 그게 너무 기억에 남아서 그때 기억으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되게 감동이네요.
네.
그래서 지금 행운이 좀 많이 따르고 있으신가요?
네, 그 친구들 덕분이죠.
<laughs> 나중에 특별 출연 한번.
네, 나중에 이제 10년 뒤에 크면 만나고 싶어요. 엄청 많이 나오죠. 뉴진스 하이프 보이예요. 아, 근데 되게 재밌어요. 또 그냥 뉴진스 하이프 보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되게 다른 버전으로도 많이 해주셔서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제 촬영하실 때 장소 선정은 어떻게 정하시나요?
처음에는 사람들 많은 장소 위주로 많이 갔었고, 그리고 되게 전국 관광 곳곳 많이 가려고 하고 있고, 최근에는 유튜브로도 댓글로 받다가 최근에는 그 인스타 DM으로 장소 신청을 받고 있어요.
찍은 영상 중에 제일 재밌는 영상 하나 있을까요?
사실 영상들이 현장에서 촬영할 때랑 편집할 때랑 그 결과물이 되게 다르거든요. 현장에서는 되게 재밌었는데 영상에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촬영할 때는 그냥 그랬는데 편집하고 보니까 되게 잘 나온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촬영하면서 되게 재밌었던 게, 제가 애니 행사장 편을 갔었는데 이제 코스프레를 다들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원펀맨의 사이타마라고 캐릭터가 있는데 그 캐릭터를 가면을 쓰신 분이 있으세요.
네네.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복면? 아무래도 인터뷰를 하면은 웃으면 안 되잖아요. 제가 웃으면 안 되잖아요.
네.
근데 그분을 가까이서 마주했을 때 그 가면 복면 사이로, 그 영상에선 잘 안 나오는데 실제로는 그 가면 사이로 속눈썹이 <laughs> 눈을 감으실 때마다 이렇게 속눈썹이 계속 튀어나오셨거든요. 그게 너무 웃겼어가지고 제가 그분께 계속 양해 구하고 너무 웃겨가지고 그래서 그분께 저는 제일 재밌었어요. 아니 되게 시원하네요.
괜찮으실까요?
네, 왜 봤는지 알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근데 약간 평소에 좀 아픈 거는 좀 잘 참으세요.
아니요, 잘 못 참아요.
이때 좀 많이 아프실 수도 있겠는데요.
아, 이거는 그냥 껌이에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저 되게 나름 잘 참고 있다 생각했는데.
<laughs> 컨텐츠 진행하시면서 힘들었던 점도 좀 있었을까요?
힘들었던 거는 편집을 할 때 결과물이 잘 안 나올 때. 촬영할 때는 사실 별로 힘든 게 없는데 촬영을 했고 나서 이제 편집할 때 결과물이 잘 안 나왔을 때 되게 좀 속상하고 힘들어요.
이렇게 촬영하시면서 좀 친해지게 되신 분도 있으실까요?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저희 친해질래요? 어때요?
아, 좀 낯을 가렸어요.
<laughs> 아, 진짜요? 아이고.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게 이제 오른쪽 골반이 틀어져 있다 하셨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 다리가 좀 단족으로 나와요, 지금. 오른쪽 다리가 살짝 좀 짧거든요, 왼쪽보다.
네.
오른쪽 골반이 뒤로 넘어가고 왼쪽 골반이 살짝 앞으로 넘어가 있는데, 이 뒤로 넘기는 이제 근육들이 보통 이제 엉덩이 쪽 근육이랑 햄스트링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좀 푸실 거예요.
네.
이렇게 단기간에 구독자 20만 명을 좀 돌파하셨는데 소감 좀 어떠세요?
저 사실 실감이 안 나요. <laughs>
얼마 만에 달성하신 거죠?
저희 아직 1년 안 됐어요.
엄청 빠른데요, 진짜.
맞아요.
근데 지금 하고 있는 컨텐츠 외에 혹시 뭐 다른 거 이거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컨텐츠가 혹시 좀 있으실까요?
이것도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해보고 싶은 컨텐츠는 한 학교를 찾아가서 뭔가 해보고 싶어요. 예를 들어 이벤트가 있는 날에
약간 다른 질문도 막 혹시 생각하신 거 있을까요? 그러니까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말고.
그 노래에 관련된 추억이나 아니면 좋아하시게 된 이유나 배경 그런 걸 생각은 해봤죠.
약간 좀 무슨 생각하고 계실까요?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저 되게 편하다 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laughs> 근데 되게 몸이 아픈데 편안해서 신기해요.
편하세요? 신기하시죠?
네.
이게 평소에 좀 힘이 많이 들어가 있으신 거예요, 이런 부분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는 부분은 근육을 이완을 시켜줘야 이 몸이 좀 가운데로 좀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
네. 음.
있죠. <laughs> 당연히 싸우죠. 근데 금방 서로 잘 풀어요. 다행히도 서로 많이 배려를 해줘서. 아, 이거 <laughs> 방송에 난 <laughs> 제가 부족해서죠.
아, 네. 포장하시는
아니, 진짜요, 진짜요, 진심으로.
좀 많이 풀리셨어요.
오, 저의 몸을 풀어주시다니 감사합니다.
제 직업인데요. <laughs> 자, 이번엔 천장 보고 한번 누워보실까요?
<laughs>
지금 오른쪽 어깨가 좀 더 많이 말려 있어요. 여기 대흉근 쪽을 좀 스트레칭을 좀 하셔야 돼요.
네. <laughs> 아니요, 안 땡겨요.
벌써 땡기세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카메라가 오고 있어서.
카메라 좀 부담스러우신가요?
네.
땡기진 않으세요 혹시?
오, 좀 땡겨요.
좀 땡기시죠? 평소에 좀 구부정한 자세 좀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 어깨가 좀 많이 말리시거든요. 여기를 조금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이제 길거리나 대학교는 제가 하고 콘서트장 같은 경우는 오빠가 많이 해요. 오빠가 조금 더 약간 똥꼬발랄해서 그 콘서트장의 에너지가 잘 맞더라고요. 없어요. 신기하게도 그냥 서로 그냥 어떻게 사는지 얘기하는 사이 있잖아요. 서로 그냥 좋은 사람이라서. 그래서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오빠가 대학교에서 어떻게 하면 전자책 공짜로 읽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영어 공부 잘할 수 있는지 서로 그냥 약간 정보 공유하는 사이였다가 이제 졸업하고 한번 만나게 되면서 이제 그렇게 시작하게 됐죠.
혹시 아까보다 좀 내려온 느낌 좀 나세요?
오, 네. 확실히. 오.
자, 이제 목적도 좀 같이 볼 거예요.
네.
아프진 않으세요 혹시? 좀 뻐근할까요?
네, 시원해요, 근데.
네, 시원한 느낌?
네, 시원한 느낌?
근데 지금 목이 좀 생각보다 많이 뻣뻣하세요.
맞아요.
주로 영상 편집하실 때 앉아 계시면 거의 한 몇 시간 정도 앉아 계실까요?
많이 할 때는 그냥 하루 종일 앉아있어요. 아침부터 새벽까지.
목이 뻣뻣해질 수밖에 없네요. 도수치료 처음 받으시는데 좀 어떠실 것 같았어요?
네. 한 번도 안 받았어요. 보니까 아예 그냥 예상도 안 되더라고요. 근데 되게 그래서 아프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아프지 않고 되게 시원해요.
네. 괜찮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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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외에서 콘텐츠 할 생각 계획 있으세요?
저요, 당장은 없어요. 나중에 한 번은 해보고 싶다? 이 정도? 당장은 그냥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자는 생각이 더 강해서.
러시아부터 가시나요?
아니요, 안 가요.
<laughs>
<laughs> 안 가요. <laughs>
근데 어학연수 하시면서 추억이 있을까요?
네, 있어요. 이제 크림이라는 곳으로, 크림 반도라는 곳으로 잠깐 여행을 갔었는데, 와, 거기서 바다 보고 이제 밤에 숙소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제가 별 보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딱 누워가지고 천장을 본, 아니 천장이 아니지. <laughs> 순간 지금 머릿속에 상상을 하고 있었는데 천장이 보이네요. <laughs> 네, 그래서 딱 누워서 하늘을 보는데 와, 진짜 쏟아질 것 같은 별들이랑 별똥별이 진짜 많은 거예요.
네.
별똥별 그때 제가 한 30개 본 것 같아요, 누워서. 그때 진짜 너무 황홀했어요. 소원이요? 그냥 만끽했어요. <laughs> 이 순간을.
혹시 좀 덥진 않으실까요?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더워가지고. <laughs>
<laughs> 더워요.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여기 아프진 않으세요 혹시?
오, 아파요.
진짜 혹시 평소에 두통은 좀 없으실까요?
있었다가 요즘에 좀 운동하고부터 사라졌어요.
네.
약간 머리를 드릴로 쪼개는 느낌?
드리고요.
약간 드드드드드하게 그런 두통이 많았다가 체력 관리를 좀 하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
네. 운동을 하면 확실히 좀 괜찮으시네요.
맞아요.
근육이 좀 이완이 되면서. 통증은 좀 없긴 하셔도 어느 정도 좀 많이 굳어 있으세요, 근육들이. 이게 오래되면은 나중에 문제를 좀 많이 일으킬 수 있거든요. 약간 촬영하시면서 정말 매몰차게 거절하시는 분도 혹시 있었나요?
있었죠. 그럴 땐 빠르게 죄송합니다 하고 영상 지우겠습니다 하고.
마상 안 입으셨어요?
네, 마상을 입진 않아요.
파워 긍정이시네요.
네, 맞아요. <laughs> 어떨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원래 ESFP였는데 어제 다시 했거든요. 근데 ENFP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N이 54%. 그러니까 NS 반반인 것 같아요.
고향이 어디세요?
서울이요.
<laughs> 아니, 이신 것 같은.
<laughs> 아버지가 경상도 분이셔서 이제 장난칠 때는 사투리 쓰면서 놀거든요, 아빠랑. 그래서 약간 편할 때 나와요. 방금 좀 이렇게 편해가지고.
<laughs> 저도 ESFP거든요.
진짜요? 어머.
네, 그렇게 안 생겼죠? 아닌가요?
<laughs> 되게 뭔가 내적 친밀감이 생기는데요.
<laughs> 이게 지금 겉에 있는 이 큰 근육들이 꽉 잡고 있어서 목 관절들이 막 굳어버리는 거거든요.
<laughs> 네네.
근데 진짜 치료 많이 받으셔야겠는데요? <laughs> 네, 목이 많이 뻣뻣하시네요.
<laughs> 너무 뻣뻣해요? 아이고야.
자, 이제 교정 좀 하실 거예요. 무서워하지 마시고 되게 진짜 간단하거든요.
와우. <laughs> 오, 소리가 진짜 크네요.
네, 그만큼 많이 굳어 있으셔서 그래요. 네, 놀라셨어요.
내 소리 진짜 커서.
<laughs> 깜짝 놀랐어요.
내 두둑.
저도 사실 놀랐어요. 너무 커가지고.
아, 진짜요? <laughs> 또 저만 놀란 거 아니죠?
밑으로 살짝 내려와 보실까요?
<laughs>
그리고
와우, 잠시만요.
힘 빼시고.
와우, 소리가 진짜 이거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laughs> 이렇게 많이 해도 돼요? 정신이 혼미해요, 지금.
정신이 혼미해요. 오케이, 됐습니다. 혹시 앉아있는 자세 좀 괜찮으실까요? 편하실까요?
네.
머리 뒤로 한번 넘겨볼까요? 아까처럼? 머리를 뒤로 젖히네. <laughs> 이게 머리카락 뒤로 넘기는 게 아니고.
죄송해요. 지금 약간 뇌가. <laughs>
정신이 혼미하신가요? 자, 목 뒤로 쭉 넘겨볼게요. 혹시 지금도 뻐근하세요?
아니요?
괜찮으시죠?
네.
자, 이제 충격파 좀 진행하실 거예요.
네. 근데 되게 시원해요, 진짜. 몸이 약간, 진짜 약간 새 생명을 <laughs> 찾은 것 같아요.
부드러워진.
약간 그 있잖아요. 그 뭐지? 약간 암박, 사람 이렇게 약간 이렇게 팍 그거 하잖아요, 원래.
<laughs> 아, 예, 예, 영화에서 이게 목 꺾고, 네.
그 문제 알지? 영화에서 항상 이렇게 하고 팍 그러니까 그걸 처음 겪어보니까 순간 그 오버랩.
이건 체외 충격파라고 해서 어깨 쪽에 이제 근육이나 인대 힘줄에 좀 이렇게 손상이 오면은 염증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염증이 있으면은 조직의 재생이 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회복이 잘 더뎌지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그 염증을 좀 깨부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염증이랑 만나면 좀 많이 뻐근하시거든요.
<laughs> 괜찮아요?
베개 안고 계시게요?
괜찮아요? <laughs> 혹시 모르니까.
네.
오, 소리부터.
교수님 여기 오시면서 오늘 어떤 노래 들으셨어요, 혹시?
저는 오늘
안 들으셨나요?
아침에 피아노 곡 들었어요.
거짓말이신 것 같은데.
아침에는 클래식을 듣습니다. 근데 그걸 듣다가 결국에는 신나는 노래 듣긴 했어요. <laughs> 맞아요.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
하이프 보이 들으면서.
지금도 괜찮으실까요?
네, 아직 괜찮아요. 오, 막 밟으신 분들 뭔가 오른쪽보다 왼쪽이 좀 더 아프네요.
좀 더 자극이 있을까요, 여기가?
되게 처음 느껴보는 느낌이에요.
이게 평소에 약간 느낄 수 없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적응이 잘 안 돼요, 많이 아프신 분들은.
아, 맞아요. 많이 걸 때는 15,000? 2만?
15,000.
그냥 하염없이 걸어요, 하루 종일. 그래서 많이 또 먹고 <laughs> 그때 또 에너지 충전하면서 또 다시 촬영하러 가고 그렇게 해요.
다이어트 따로 안 하셔도 되겠어요.
따로 해야 되더라고요.
아, <laughs> 그러신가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기 밖에 드랍 테이블에서 교정 좀 더 진행하실 거거든요. 이쪽으로 오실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이 오른쪽 골반이 뒤로 넘어가 있는 거를 앞으로 좀 밀어줄 거예요.
<laughs> 네, 괜찮아요.
아프지 않으세요? 괜찮으시죠? 놀라셨죠? 마시고
와우.
그 다음에 흉추 쪽도 좀 하실 거예요. 네, 저희 천천히 한번 일어나실게요.
어우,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받기 전에는 지금 괜찮다 하고 생각하고 살고 있었는데 받고 나니까 아, 괜찮은 게 아니었구나 라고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도수치료하면 엄청 아플 줄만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시원하고 편해서 되게 좋았어요. 이거는 사실 모든 사람이 <laughs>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괜찮은 줄 알고 있었는데 받고 보니까 아, 괜찮은 게 아니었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20대도 충분히 받을 만한 치료라고 생각합니다. 아, 너무 추천하죠. 받아야 돼요. 꼭 받아야 돼요. 올해 안에 목표요? 목표란 건 크게 없고 그냥 영상 통해서 출연자분들은 좋은 경험을 쌓으시고 그리고 또 보시는 분들은 재밌는 영상 꾸준하게 만드는 게 목표예요. <laughs> 아이고야. 안녕.
<laughs> 잘해보자. 파이팅! 파이팅 해야지. <laughs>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laughs> 그래도 앞으로.
감사합니다. <laughs>